안녕하세요. 방범창을 실측에서부터 제작하는 과정, 시공까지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실측을 해와서 샤시 대리점에 가서 실측한 대로 절단을 해와서 조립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중간에 있는 봉에다 동그란 봉을 끼워서 맨 밑에 있는 대에다가 먼저 조립을 하나 해주세요. 움직이니까 고정 하나 시켜 놓으시고 옆에 같이 지지해 주는 것도 피스를 하나 박아서 땅콩 피스로 조립을 하나 해 놓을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씩 끼우면서 땅콩 피스로 다 하나씩 조여주세요.
아니, 저런 다리를 바꿔야 되지 않나? 예?
아닌데?
아, 예.
땅콩 피스로 다 조였으면은 중앙에 센터를 잡아서 625, 세로가 1250이니까 센터가 625 잡아서 중앙에 있는 지지대도 고정을 해주세요. 하나. 반대편도 625 잡아서 고정을 또 하나 해주세요. 상단부도 이제 고정바를 연결할 겁니다. 상단바를 하실 때는 다 끼워보시고 해야만 다 들어가지. 가운데 들어갔더니 반에 이렇게 해서 땅콩 피스로 조립을 다 하였습니다. 조립을 다 해서 이제 설치하는 과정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
방범창을 설치하실 때는 기존에 있는 방충망, 망까지 같이 교환하셔야 다음에 방범창을 설치한 뒤로 방충망 교환하기가 쉽지 않으니 방충망까지 교환을 해 주세요.